혹시 학생은 기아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가요?
그냥 조금 알고 있어요.
그러면 기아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이제 배고픔이나 영양실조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혹시 그러면 기아의 해결 방안을 알고 계신가요?
이제 <coughs> 유니세프나 그런 기부를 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학생은 기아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오늘 행사를 하기 전까지는 잘 몰랐는데요. 오늘 이렇게 행사를 통해서 심각성을 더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심각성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해결 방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저는 꾸준한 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기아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신가요?
잘 몰랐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해결 방안은 무엇이 있다고 생각하나요?
국경 없는 의사회나 이런 활동을 통해서 여러 나라에서 관심을 줘서 한다고 들었어요.
그러면 기아를 위해 활동하는 단체들이 무엇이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국경 없는 의사회 말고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혹시 기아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전쟁이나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어려움에 처한 아이들.
그러면 혹시 기아의 해결 방안을 알고 계신가요?
일단 학생 입장에서는 기부를 많이 못하니까 용돈을 조금씩 모아서 이렇게 기부를 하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친구, 혹시 기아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굶주리는 사람들.
그럼 혹시 기아에 대한 해결 방안을 알고 있어요?
잘 모르겠어요.
혹시 글 쓰고 있는데 글쓰기 주제 어떤 걸로 하셨나요?
아직 안 쓰고 있는데요.
아, 고마워요. 혹시 친구 기아에 대해 잘 알고 있어요?
자세히는 잘 몰라요. 잘 모릅니다.
그럼 혹시 기아나 이렇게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 활동하는 단체들이 무엇이 있는지 알고 있어요?
단체면 유니세프?
혹시 글을 열심히 쓰고 있는데 글쓰기 주제는 어떤 거예요?
저는 빈곤에 초점을 맞춰서 쓰고 있어요.
혹시 학생은 기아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가요?
태어날 때 잘못 태어난, 이상하게 태어난 걸 기아 아,
혹시 학생은 기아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오늘 처음 알았어요.
그럼 뭐라고 생각하나요?
그 굶주린 아이들.
혹시 학생 지금 뭐 하고 있었나요?
아, 저 지금 이거 쓰고 있었어요.
글짓기 주제는 어떤 걸로 설정하셨나요?
네, 글짓기 쓰고 있었어요. 이거 그냥 다 섞었어요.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이거 그 여기 기아랑 빈곤이랑 전쟁이랑 그 굶주림 이거 물 부족 그거 다 넣었어요.
혹시 기아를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아프리카에 있는 부족한 환경에 있는 아이들을 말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혹시 기아의 해결 방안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선진국들이 많이 후원해 주거나 도움을 주는 게 좋은 해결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1학년 4, 아, 이런 못했어.
괜찮아, 괜찮아.
혹시 기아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굶주린 애들이.
혹시 기아에 대한 해결 방안을 잘 알고 계세요?
그 유니세프에 모금하는 거 기부하고.
저 친구는 기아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기아는 식량을 먹지 못하고 배를 굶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기아의 해결 방안을 알고 계신가요?
그 빈곤한 그런 국가들이 스스로 경제를 자급자족하여 발전시키면 된다 생각합니다.
혹시 기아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기아는 자세한 것까지 모르지만 동아리 활동했을 때 조사해보니까 약간 좀 그 뭐라 해야 되지? 좀, 잘 모르겠습니다.
그 일단은 어느 정도 느낌 오는 것 같은데 기아의 해결 방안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모금밖에 없으니까 비대면으로 지금은 해야 되는 시기라서 일단 모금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혹시 기아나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 활동하는 단체가 무엇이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아마 유니세프 말고는 잘 모르겠어요.